네, 이플 피아노 스텝 1 6호 3주 4주 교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주차까지 2분 쉼표까지 그렸잖아요. 이번에는 온쉼표를 그려볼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건 무슨 모양이었지? 냄비 모양, 냄비 모양, 온쉼표. 그리고 냄비 모양, 온쉼표, 쉬, 둘, 셋, 넷 하면서 아이들하고 노래 부르면서 같이 색칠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쉼표를 활동하고 난 다음에 우리 아이들하고 즐겁게 그대로 멈춰라 활동이에요. 이거는 선생님이 그 쉼표 카드를 가지고 가셔서 즐겁게 춤을 추다가 뭐 4분 쉼표 나오면 짜잔 4분 쉼표를 보여주면 아이들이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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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 박자에 맞춰서 쉿을 해주고요. 온쉼표 나오면 쉬, 둘, 셋, 넷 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쉼표 박자를 세어보는 놀이 활동이에요. 이 활동 해주시고요. 8분 쉼표 카드도 가지고 계시니까 8분 쉼표 가지고 가서 슈 빨리 하는 것도 연습해보는 것도, 빨리 하는 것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3주 4주에는 우리 아이들 왼손 연주를 하기 때문에 여기도 예비곡이 있어요. 예비곡을 한번 연주해 보셔도 되고요. 요 앞에 있는 나비야 곡 있죠. 나비야 곡을 발표회 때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3주 4주 때 나비야 곡이랑 여기 앞에 있는 연습곡들 충분히 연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